안녕하세요 여러분, 야생화 팔 탄 반딧불이팜 꽃농부 반디입니다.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주문은 문자로 꼭 부탁드립니다. 문자 답변은 저녁에 해드릴게요. 낮에는 택배하고 농장 돌보느라 여력이 없답니다. 여름꽃 팔 탄 다년생 야생화로 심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지피기 도라지입니다. 생명력이 워낙 강하고 노지월동 아주 잘하는 가지피기 도라지 네 포트 만 사천 원입니다. 키도 그리 크지 않고요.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내외, 색상은 신비한 보라색을 띠고 있는 가지피기 도라지입니다. 키우기도 쉽고요. 번식력도 강한 편에 속합니다. 그냥 정원에 심어주시면 저절로 크는 아이예요. 반딧불이팜 정원에서 삼 년차 이렇게 크고 있는 가지피기 도라지이고요. 현재 모습입니다. 꽃대 물고 있습니다. 키가 큰 붓들레아입니다. 여러분, 키가 큰 붓들레아 다들 키워보셨죠? 저도 키워보았는데요. 비가 오면 쓰러지거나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왜성 붓들레아 강력 추천합니다. 리틀 루비, 리틀 핑크 이렇게 준비를 하였는데요. 보통 붓들레아는 보라색과 흰색 많이 키우셨잖아요. 이번에는 핑크와 레드 너무나 예쁜 색상 준비되어 있답니다. 먼저 리틀 루비 색상 빨간색 현재 모습 한번 보실까요? 리틀 루비 수입종이고요. 키가 큰 붓들레아보다 꽃송이가 많이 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붓들레아는요, 여름부터 가을까지 꽃을 피워주는 장기 개화하는 꽃인데요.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리틀 핑크, 사랑스러운 핑크 색상인데요. 핑크 색상은 이렇게 꽃을 물고 있습니다. 포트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왜성 붓들레아 많이 기다리셨죠? 항상 인기가 있는 왜성 붓들레아 많이는 없으니 주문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시 왜성 붓들레아 핑크 미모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는 왜성 붓들레아 핑크와 레드 준비하였습니다. 여러분, 흔하지 않고 예쁜 붓들레아 강력 추천합니다. 독일 붓꽃 아이리스 보라 한 포트 이만 원입니다. 보통 아이리스는요, 촉당 판매를 하는데요. 저희 그냥 농장에서 키우던 거 화분에 심어진 채로 판매를 하겠습니다. 촉을 세어보니 대충 네 촉에서 많게는 여섯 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농장에 가득 핀 아이리스 예쁜 꽃들 한번 구경해 보시겠어요? 독일 붓꽃은요, 구근이다 보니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심어주시길 추천하고요. 장마철에 물이 고이지 않도록 물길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버들 마편초 네 포트 만원입니다. 버들 마편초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까요? 꽃송이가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쁜지 모른답니다. 가까이 보면 더욱더 예쁜 버들 마편초, 이렇게 예쁜 꽃송이들이 모여서 한 덩어리를 이루는데요. 정말 사랑스럽지 않나요? 넌 도대체 어디서 왔니? 어디서 와서 나를 이렇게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는 거니? 하고 물어보고 싶은 버들마편초입니다. 버들마편초야, 너를 보고 있노라니 세상 시름 하나도 없어지는구나. 나 꽃님에게 와줘서 너무나 고운 버들마편초, 사랑스러운 버들마편초 여러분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휴케라 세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저는 휴케라를 알기 전에 꽃만 예쁜 줄 알았는데요. 이 휴케라를 보고는 아하, 꽃도 예쁘지만 잎도 이렇게 예쁘다는 걸 알려준 휴케라예요. 잎이 멋있는 이 휴케라를 자세히 보니 잎만 멋있고 예쁜 줄 알았는데요. 요즘 보니 꽃도 세상에나 이렇게나 예쁘고 오랫동안 피어있는 걸 정말 새삼스럽게 느끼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꽃농부 반디는요, 땅만 보이면 죄다 휴케라를 여기 저기 이 구석 저 구석 휴케라를 마구마구 심고 있답니다. 이번에 준비한 휴케라 색상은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다양한 휴케라 한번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청매화 등심 붓꽃 네 포트 만 사천 원입니다. 여름이랑 색감이 참 잘 어울리는 청매화 붓꽃인데요. 현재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땡꼬마가 이렇게 꽃을 피우니 얼마나 귀엽고 사랑스러운지 모른답니다. 청매화 붓꽃은 항상 인기가 많은데요. 노지에서 월동도 잘 되고 색감도 너무나 예뻐서 항상 사랑받는 청매화 붓꽃이랍니다. 땅에 심으셔도 되고요. 아기자기하게 납작분에 심어서 키우셔도 된답니다. 구름 국화 네 포트 만 이천 원이고요. 구름 국화는 뒷모습이 아름다운 꽃이죠. 구름 국화는요, 뒷모습이 아름다우니까 살짝 높은 곳에 심으셔서 이렇게 옆모습을 보시는 것도, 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구름 국화는요, 키가 크지 않는 꽃이다 보니 지피식물로도 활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구름 국화도요, 장기 개화하는 꽃이니 지금 심어도 충분히 꽃을 보실 수가 있답니다.
예쁜 꽃들이 참 많지만요, 은엽 아지랭이는 정말 귀여운 꽃이랍니다. 지피식물이어서 위로 키가 많이 크지는 않고요. 옆으로 번져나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풀이 나는 곳에 심어주시거나 아니면 정원 맨 앞쪽에 심어주시길 추천드려요. 노란 안테나처럼 생긴 이 아이들이 아지랑이 꽃이랍니다. 은엽 아지랑이는요, 물빠짐이 잘 되는 곳에 심어주시고요. 햇빛을 좋아하니 해가 비치는 곳에 또한 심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겨울에도 은엽 아지랑이는요, 이 은회색을 유지하고 있는 아주 기특한 아이죠. 풀이 나지 않도록 이렇게 지피식물로 활용하시면 너무나 좋을 듯 하고요. 키가 작으니 앞쪽에 이렇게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은배초 네 포트 만 이천 원이고요. 은배초는요, 빠르게 번식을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지피식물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은배초 꽃이랍니다. 다른 지피식물들이 꽃송이가 좀 작다면요, 이 은배초는요, 꽃송이가 큰 편에 속하고요. 그래서 눈에 확 띄는 하얀색의 은배초 꽃이랍니다. 은배초도 역시나 배수가 잘 되는 곳에 꼭 심어주시길 바라겠고요. 햇빛을 좋아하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내외입니다. 미니 장미 한 포트 만 원입니다. 포트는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담겨져 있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미니 장미는요, 제가 키워보니까 꽃도 오래 가고요. 작은 꽃망울들이 얼마나 많이 피는지 모른답니다. 미니 장미는요, 좀 단단한 편에 속하고요. 꽃잎도 단단하고 줄기도 아주 단단하고 강경하답니다. 미니 장미 특성은요, 꽃이 좀 장기간 오래 피는 장미에 속하고요. 색상도 빨강도 아니면서 핑크보다 조금 더 진한 색상을 가진 예쁜 미니 장미랍니다. 수많은 꽃망울을 계속 올려주는 미니 장미 꼭 추천드리고요. 미니 장미 현재 모습입니다.
장백 패랭이 네 포트 만 이천 원이고요. 저는 장백 패랭이를요, 풀이 많이 나는 약간 경사진 곳에 심어 주었더니 세상에나 이렇게 꽃이 만발하게 피었습니다. 장백 패랭이 심지 않는 옆에는요, 어, 정말 비교가 되죠. 장백 패랭이 색상도 다양한데요. 이렇게 하얀색을 띠고 있는 것을 홍심이라고 하고요. 핑크는 핑크 장백 패랭이입니다. 홍심이와 핑크 장백 함께 심어 주었더니 화려함에 극치를 더하는데요. 단색보다는 이렇게 섞어서 심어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장백 패랭이 홍심이와 핑크 돌과도 너무나 잘 어울리죠? 저는 풀이 나는 곳이면 여기저기 꼭 장백이 홍심이와 핑크를 함께 심어준답니다. 그러면 훨씬 더 정원 관리하기가 쉬워지고요. 풀도 많이 나지 않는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웨딩 겹 찔레 장미 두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겹이라 더 예쁘고요. 색상도 깨끗하면서 아름다운 핑크색을 가진 겹 찔레 장미랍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 연한 색으로 피웠다가 점점 진해지는 분홍색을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색상은 약간의 투톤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찔레 향기가 솔솔 나기도 하고요. 꽃송이가 자그마하니 귀여운 찔레 장미예요. 혹겹보다는 역시 겹이 더 화려하고 풍성함을 보여주네요. 깨끗한 찔레 장미를 원하신다면 웨딩 겹 찔레 장미 추천합니다. 현재 모습입니다. 빨강 톱풀 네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빨강 톱풀 많이 문의해 주셨는데요. 드디어 빨강 톱풀 판매 시작하게 되었네요. 강한 식물이 많지 않는데요. 이 톱풀들은 정말 강한 식물이라 생각이 듭니다. 톱풀 심어 놓으시면요, 풀이 절대 옆에 오지를 못하죠. 그리고 허브 식물이라 약성도 아주 좋습니다. 밋밋한 정원에 이 빨간색 톱풀을 심어주신다면 정원의 포인트도 되고요. 풀도 잡아주는 직피식물 역할도 하고요. 정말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톱풀입니다. 헬리크리섬 네 포트 만원입니다. 여러분, 헬리크리섬 꽃 보시면요, 정말 특이하고 예쁜데요. 사그락사그락 소리가 나서 종이꽃이라고도 한답니다. 이 헬리크리섬은요, 드라이 플라워가 가능하기 때문에 가급적 많이 심으셔서 수확을 하신 다음에 장식을 하시면 색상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겨울에 꽃 없을 때 헬리크리섬 보시고 행복하시면 된답니다. 종이꽃 헬리크리섬은요, 색상이 워낙 다양해서 빨강, 핑크, 노랑, 주황 아주 다양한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꽃 색상이 구분이 되지 않아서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달리아 꽃 모종입니다. 네 포트 만 사천 원이고요. 현재 달리아 모종 모습입니다. 색상은요, 아주 다양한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핑크, 화이트, 노랑, 주황 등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달리아 심으시면 가을에 구근이 생기는데요. 십일월쯤 구근을 수확하셔서 보관하셨다가 봄에 다시 심으시면 된답니다. 베로니카 꼬리풀 보라색 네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한번 심어 놓으시면요, 해마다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베로니카 꼬리풀인데요. 노지 월동 아주 잘 되고요. 꽃이 참 특이하게 피어서 이색적인 즐거움을 주는 베로니카 꼬리풀입니다. 베로니카 꼬리풀 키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내외입니다. 현재 모종 상태입니다. 구슬잔대 네 포트 만 사천 원입니다. 이름도 참 예쁘죠? 정감도 가고요. 요 구슬잔대는요, 첫 해에는 꽃을 피우지 않는데요. 현재 꽃망울을 다 달고 있으니 묵은둥이 이 년차 꽃모종입니다. 색감에 반해서 너무나 좋아들 하시는 꽃이죠. 그리고 모양도 얼마나 앙증맞고 귀여운지 모른답니다.
구슬잔대 한번 꽃을 피우면요, 오랫동안 장기 개화를 하는 꽃이고요. 그래서 더, 더 예쁜 구슬잔대입니다. 꽃담배 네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여러분, 꽃담배의 매력을 아시나요? 색상이 너무나 다양하고 화려합니다. 그리고 향기가 정말 끝내주는 꽃담배인데요. 여러분, 꽃 색상이 너무나 화려하고 예쁘지 않나요? 꽃담배의 매력은요, 한번 심어주시면 씨앗이 떨어져 다음 해 여기저기서 막 올라온답니다. 화이트 캔디 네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겹토풀이라고도 하고요. 하얀색이어서 너무나 청초하고 예쁜 꽃, 그리고 겹이라서 예쁜 화이트 캔디인데요. 노지에서 월동을 정말 잘한답니다. 저희 정원에 노지 월동하고 새순이 이렇게 올라와서 금방 꽃을 피울 테죠. 이렇게 하얀색 꽃을 많이 많이 피우는 화이트 캔디예요. 플록스 삼 종 시리즈 십오 센티미터 큰 포트며 준비하였는데요. 플록스 나타샤 블랙 레드, 줄기가 약간 붉은색을 띠고 있네요. 그리고 핑크, 이렇게 삼 종 시리즈 오늘 판매합니다. 그럼 먼저 강렬한 색감을 가진 블랙 레드 한번 보실까요? 그냥 빨강이 아니라 짙은 빨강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강렬하죠. 여러분, 초록이가 많은데요. 그 초록 가운데 강렬한 빨간색이 피어난다면 얼마나 포인트가 되겠어요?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피어난 레드 플록스입니다.
다음은요, 나타샤 플록스인데요. 이 나타샤 플록스를 보면 정말 그림인지 꽃인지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예쁜 나타샤입니다. 나타샤 플록스의 인기는요, 해마다 정말 품절이 날 정도로 인기가 많은 플록스인데요. 나타샤 플록스는요, 정말 정원에 심어 놓으시면 눈이 환해지고요, 마음도 환해지는 나타샤 플록스랍니다. 이번 기회에 나타샤 플록스 꼭 업어가시길 추천드립니다. 핑크 플록스입니다. 저희 집 정원에 핑크 플록스 영상에 담아 보았는데요. 무더기처럼 이렇게 피어나서 아름다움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플록스는요, 다년초이기 때문에 해마다 이렇게 포기가 커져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키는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자란답니다. 플록스 종류들은요, 향기가 너무나 은은하고 좋아서 천연 향수라고도 불리죠. 여러분, 이렇게 장점이 많은 플록스 삼 종 시리즈 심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캐모마일 다이어즈 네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보통 캐모마일은요, 로먼과 점원이 있는데요. 이 아이는 노란색 캐모마일로 꽃송이도 크고요. 키도 조금 큰 편에 속한답니다. 노란색은 그리 흔하지 않는데요. 이번에 노란색 캐모마일 다이어즈 준비되었습니다. 캐모마일 다이어즈는요, 워낙 강인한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더기로 군락을 이루어서 피고요. 꽃도 튼튼하고요. 허브과 식물이어서 약용으로도 효과가 참 좋은 캐모마일 다이어즈입니다. 다이어즈 캐모마일로 노란색 꽃잔치 한번 벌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문빔 네 포트 만 이천 원입니다. 낭만적인 이름을 가진 문빔, 달빛에 보면 꽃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이름이 문빔이 되었다죠. 겨울내 노지월동 잘하고 이제는 꽃을 보여주려고 준비 중인 문빔이고요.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겠죠. 현재 모습이고요. 꽃대 물고 있습니다. 밤이 되면 더욱더 아름다워지는 문빔. 여러분 문빔 심으시고요. 밤에는 문빔과 함께 데이트 하시고 행복하셔요. 칼케도니아 동자꽃 네 포트 만 사천 원입니다. 칼케도니아 동자꽃은요, 동그란 원형을 이루면서 피는데요. 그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모른답니다. 꽃송이 화형도 좀 큰 편에 속하고요. 지금 현재 꽃모종 모습이고요. 꽃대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키는요, 다소 좀 큰 편에 속하니 뒤쪽 라인으로 심어주시고요. 꽃은 모아서 심어주시면 더욱더 예쁘죠. 모종, 모종에서 이렇게 꽃을 피웠네요. 동자꽃 키가 커서 택배 시 자르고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르면 겨순이 나와서 더욱더 많은 꽃을 피울 수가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반딧불이 꽃농장에 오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